우선 거울을 한번 정면으로 보세요. 본인의 모습이 보이시죠?
예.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하세요. 본인이 어떻게 보이는지. 첫째, 불쌍하다. 둘째, 못났다. 셋째, 위대하다.
셋째로 선택하겠습니다.
셋째요? 아니, 솔직한 마음.
솔직한 마음이 근데 첫째도 둘째도 없습니다.
네. 첫째.
둘째도 첫째도 아니고 둘째도 아니고 위대한 것까지는 아닌데 제 자신이 소중하다.
그럼 어떤 마음이 가장 많으세요? 그 관점이 괜찮아요. 우선 제가 도저히 가르칠 수 없는 사람은 제가 뭘 전수해준다고 해도 질병이 저로서는 제가 보기에는 나을지 안 나을지 거의 안 낫는다고 보는데, 요거는 뭐냐면 자기 자신을 불쌍하게 보는 사람. 이거예요. 자기 자신을 불쌍하게 본다는 건 내가 나로서는 어쩔 수 없는 어떤 환경에 의해서 내 지금 처지가 이렇게 됐다고 느끼는 사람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압니다.
네. 그런데 지금 뭐 위대하다나 못났다 그 중간 어디쯤이다. 이거는 내가 지금까지 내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이 순전히 나의 책임하에 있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이 2번, 3번 아니면 혹은 그 중간에 어떤 데를 지정 선택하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은 건강기공은 도구일 뿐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건강기공이라는 거는 운동이 하나고 도구일 뿐이에요.
네. 그렇죠. 예.
제가 보기엔 이게 몸을 다스리는데 가장 좋은 도구지만 그건 상대적인 거니까 다른 사람은 달리기가 될 수도 있고 뭐 어쩔 수도 있고 다른 걸 수도 있어요. 제가 느끼기엔 이게 가장 좋은 도구인데 그런 도구를 가지고 자기 몸을 고치겠다는 사람은 내가 지금까지 잘못해온 거라서 내가 경제적으로도 이렇게 된 거고 내 몸도 이렇게 된 것이다. 그러니 내가 제대로 하면 내 인생은 나의 것이고 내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에 나만 제대로 하면 나는 얼마든지 건강해질 수 있고 부도 다시 나한테 돌릴 수 있다.
예, 저 그런 관점입니다.
그런 관점인 분들은 자기 몸을 고쳐요. 그게 어떤 병이 됐든 간에.
저는 그런 관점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첫 번째 요 분들은 제 아픈 손가락 하나인데 3월 달부터 7월 말일까지
음.
그런 분을 가르쳐 봤어요. 안 돼.
예, 뭔지 압니다.
정말 미쳐버려요. 그분을 욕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잘못한 건데 그렇더라도 기운 그렇게 해주고 하면 잡힐 줄 알았어요.
그렇죠. 예.
안 잡혀요.
예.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마인드 컨트롤을 계속 했어야 돼요. 근데 그분이 계속 저 불쌍하잖아요. 이 말 할 때마다 제가 막 열이 받았거든요. 그러면 그 마음 바꿔야 된다 이렇게 말만 해주고 처음에 잡아줬으니까 하겠지 이랬는데 그 아니라는 생각이었어요. 끝까지 마음을 못 고쳐요.
예.
불쌍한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네.
부끄러워해야 돼요. 내 몸 아픈 걸.
네.
만약에 내가 가난하기 싫다. 근데 내가 가난하다. 그럼 그걸 부끄러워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바꿔나갈 수가 있어요.
네.
내 선택에 의해서 이렇게 됐으니까.
네.
그리고 그 각인을 바꾸는 건 그게 각인된 거거든요. 그 습관이.
네, 맞습니다.
태어나서 7살 때까지 그때 엄청난 정보를 다 빨아들여요. 누구의 거를? 부모, 형제, 우리 가족 거를.
그렇죠. 네.
거기 때 각인된 거예요. 그런 정보가.
네, 맞습니다.
그걸 내가 풀어내야 돼요.
예.
그래서 본인이 지금 너무 아파서 계속 뭔가 실마를 자꾸 노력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풀리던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까지 좋은 그 해왔던 운동들도 좋은 운동이었을 거예요. 아마 몸 고치는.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습관화돼서 꾸준히 하루에 한 2시간, 3시간씩 하면 몸이 상당히 좋아졌을 거라고요.
예. 예.
이 건강, 제가 가르쳐준 건강기동이 유독 뛰어난 게 아니거든요.
예, 그렇죠.
아주 조금 미세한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근데 그걸 하와이 대저택은 패러다임이라고 칭하더라고요.
예.
1살 때부터 7살 때까지 각인된 그거를 바꿔야 돼요.
네, 맞습니다. 예.
그걸 바꾸는 건, 그 습관화 시키는 건 하와이 대저택 통해서 배워서 연습을 하시고 지금 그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네.
그렇다면 이제 저한테 오늘 배우는 걸 제가 스케줄표를 오늘 한 다음에 스케줄표를 짜드릴 테니까 그거 하면서 패러다임 바꾸는 거를 각인을 해야 돼요.
네.
처음에는 지금 저는 이 몸이 아픈 게 굉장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몸이 아프면 당장 이건 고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패러다임이 뭐 아무리 엉망진창이고 어쩌건 간에 내가 살고 싶으면 고쳐야 된다고요.
네, 그렇죠.
내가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게끔 나한테 기회가 온 거예요.
네.
몸이 아프다는 건. 그게 아주 세상에 절대 못 난다고 하는 불치병이면 불치병일수록 더 큰 기회가 온 거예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우린 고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우선 살아야 되니까 패러다임인 거 뭐고 몰라.
네.
모르는데 난 우선 그 스케줄 따라서 내가 목표한 대로 하면서 패러다임 바꿀 수 있는 자기암시 그 법을 하는 거죠. 그거는 하와이 대표에서 좀 더 심화해서 그쪽 유튜브 통해서 공부하시고 저한테서는 어떻게 하면 지겹지 않아 하면서 할 수 있는지 그걸 지금 제가 그럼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 아침에 제가 오늘 이제 조금 이따 단전 신기 양생장으로 하면서 15세 이것만 무한반복을 할 거예요. 저하고 같이. 그럼 좀 힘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거를 하라는 게 아니고 아침 스케줄은 몸에 무리가 안 가면 이거예요.
네.
처음에 안심공, 그 다음에 팔단금, 그 다음에 양생장 10분, 그 다음에 태극 15세 이렇게 마무리를 줘요.
알겠습니다.
첫째 주차는 저녁에도 그 15세하고 양생장 한다고 하면 안심공 안 하셔도 돼요.
네.
이제 저녁 수련회는 안심공 빼고 팔단금 한 다음에 양생장 10분, 15세 이렇게 하면 딱 40번이거든요.
예, 예.
아침에는 한 1시간 10분 정도가 되는데
네.
이렇게 양쪽으로 하시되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훈련, 이제 수련, 운동이라고 표현할게요. 운동이에요. 이거 그냥 호흡을 걸다 뿐이지.
예.
운동 끝난 다음에 편안하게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에서 심상 수련을 하세요. 뭘 하냐? 지금 몸을 가장 먼저 빨리 잡아줄 수 있는 게 팔단금이에요. 팔단금을 실제로 한다고 생각하고 호흡 걸어가면서 동작 하나하나를 연상하세요. 1회. 팔단금 한 번 하는 거를. 저녁 때도 수련 끝나고 마찬가지로 그 1회.
예.
그러면 실제 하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요. 근데 이거는 팔단금 동작할 때보다 효과가, 일반적인 운동은 이렇게 심상 운동을 하면 거의 95% 이상의 거의 훈련 효과가 나는데 이거는 좀 떨어져요. 왜냐하면 이 동작 자체가 느리면서 계속 내 몸을 관조하게 돼 있잖아요. 심상훈련하고 몸 동작하고 같이 가는데 여기서는 몸 동작 빠지고 호흡하고 심상훈련만 가는 거거든요. 심상훈련으로 간다는 거는.
음.
그래서 조금 떨어지긴 해요. 일반 운동하고는 다르게 실제 하는 것보다.
예.
근데 지금 그렇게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 고통스러워요.
예.
그래서 첫 주에 주차에는 우선 지금 운동량이 늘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양생장하고 15세. 그냥 그렇게 1주차 해보고 2주차에는 물론 이건 잘 본인 스케줄 만들기 나름인데 심상훈련을 아침 저녁으로 끝난 다음에 한 번씩 추가하는 거예요.
음.
그럼 2주차에는 어떻게 될까요? 2주차에는 아침에만 심상훈련을 8단금을 2회로 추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3회, 5회까지 추가하겠다는 건 뭐냐 하면 제가 4회로 기준으로 4주차에 그러면 4회가 됐잖아요. 4주차나 5주차에 심상훈련이 한 3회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그게 4주차라고 칠게요. 그러면 5주차에는 심상훈련 아침에 3번 하던 걸 한 번을 줄여요. 대신에 실제 운동 8단금을 한 번 더 해요.
아, 예.
안심공 8단금 8단금 양생장 15세 요렇게.
예. 음.
저녁 때는 똑같이 해요. 그냥 8단금 양생장 15세 심상훈련 8단금. 이건 그대로 고정이에요. 이렇게 해서 심상훈련을 줄여나가는 만큼 8단금 실제 횟수를 늘려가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본인이 내가 정말 시원하고 개운한 여기까지 하루 종일 유지되는 이걸 해보고 싶다. 가장 빠르게. 그러면 6회까 5회까지 심상훈련을 늘려서 그걸 하나씩 줄여가면 실제 훈련으로 가는 거고, 그건 자기 시간상 여건도 봐야 되겠죠.
예.
예, 그렇게 하는 거고, 아, 그거는 지금 내 거기에 좀 무리가 있어. 무리가 있고 나도 그러니까 시간 한 번 하는데 20분이 걸리니까.
그렇죠.
예, 시간 아침에 그렇게 내기 무리가 있으면 4회까지만 하는 욕심을 내보자. 그럼 이제는 심상훈련을 뭘 하냐 하면 8단금은 잡힌 거예요.
네.
이때는 15세. 15세를 아침에 이제 심상훈련 안 해도 돼요.
예.
저녁 때 팔다금 한번 양세형 한번 15세 했죠. 그럼 그 다음에 뭘 해야 되겠어요? 15세 심상훈련.
아, 아, 그렇게.
일주일에 하나씩 늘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3회까지.
예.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3일 단위로 늘릴 수도 있어요. 근데 본인이 심상훈련을 해보면 이것도 쉽지 않아요.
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예.
이 동작 자체 내가 내 이게 동작 이제 다 알고 잘 되는데 15세? 이게 왜 헷갈리지? 심상훈련에서 그래 버려요. 그거 사실 아직 제대로 안 잡힌 거거든요.
그렇죠.
저도 헷갈릴 때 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전 십몇 년을 15세를 해왔는데 막 많이 할 때는 하루 12번까지도 했는데 심상훈련이 녹록치 않아요.
예.
그래서 그걸 다시 육체훈련으로 돌리는 거예요. 거칠어질 때 좀 덜 거칠어지고 땀 흘리는 것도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 사회 하는데 실제로 사회를 나중에 이제 15세 중심으로 얘기할게요. 땀도 안 흘리고 호흡도 안 거칠어지고 심심해져요. 몸은 어느 정도 이제 자유로워졌어요. 그때 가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내가 건지 PD를 한 번 더 만나 안 만나. 그때 가서. 그때 가서 나 이 정도면 충분해 하면 저를 만날 필요가 없어요. 그때 가서 아니야, 나 이왕 한 거 나도 모르겠어요. 본인이 20대 때 치골 드러날 정도로 배 왕자도 있고 하체 힘이 좋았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럴 때 힘과 정력, 활력을 누려보고 싶어. 그러면 그때 가서 이미 사업하는 사람들하고 비교를 할게요. 10억에서 30억 대 공통적으로 겪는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이때까지는 혼자 치고받고요. 직원을 둬도. 내가 주도해요. 근데 10억, 30억 여기에서는 일을 나눠주고 책임을 나눠주는 단계예요. 이게 안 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게 회계 부정을 겪어요. 다 털려요.
음.
직원들한테. 이거 10억에서 30억 사이 똑같아요. 그러면 100억 넘어가는 사람들은 뭐가 다르냐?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좀 더 위대한 사람이 된 거예요. 그 사람을 제대로 교육하고 내가 신뢰를 주고 서로 신뢰를 해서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내 레벨이 된 거예요. 그 사람을 그렇게 다룰 수 있는 레벨이 되면서 100억으로 뛰는 거예요. 그게 어떤 사업이든지 간에. 그러니까 본인의 레벨만 올라가면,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거를 하나다 보면 돈은 따라와요. 네. 그걸 깨내는 건 타와의 대사를 통해서 배워서 거기 통해서 뭐 쓰기 말하기를 통해서 깨내시라. 근데 네, 간단하게 제가 볼 때 여기서는 이건 습관을 들여야 되니까 요걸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많은 시간을 못 내는데, 그러니까 본인 평소 생활하실 때 지금 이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하루에 2시간, 2시간, 뭐 거의 4시간에서 5시간 지금 시간을 제가 할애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무의식에 있는 이 각인을 깨내야 돼요. 그러려면 최소한의 시간을 내야 돼요. 아침에 딱 눈 뜨면 가령 예를 들어서 나는 위대하고 위대한 부자가 되었다. 첫 문장 이거 하고, 두 번째 문장, 나는 아침 저녁으로 안신공, 팔단금, 뭐 양생장, 태극권 아침 저녁 2시간씩 꼬박꼬박 수련을 해서 몇 월 며칠부터는 건강과 활력을 누리는 삶을 눈 감는 마지막까지 누렸다. 이런 식으로 아주 세세하게 이런 문장을 많이 써요. 본인이 가장 원하는, 실제로 그걸 하는 거를 다 집어넣어서. 근데 그 시점은 본인의 임종 시점 해서 그거를 한번 쓰고 시간이 안 된다면 3번, 시간이 된다면 10번 소리내서 읽고 그 종이든가 돼서 수첩이든 접어서 가슴에 넣고 다니고, 저녁에 그걸 또 꺼내서 읽든지 아니면 다시 그걸 써서 3번 내지 10번 읽든지 그러고 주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선 몸을 건강을 망치는 각인을 깨내야 돼요.
그렇죠.
운동을 하면서.
예.
예. 본인이 계속 지금까지 운동을 이것저것 하고 몸을 바로 세우려고 했으면서 또 안 된 건 물려받은 영향, 이거는 미미한 거예요. 물려받은 건. 물려받은 DNA는. 제가 턱 틀어진 거 뭐 아주 어릴 때부터 이렇게 틀어져 있었는데 그건 미미한 거예요. 도 못했지만 만약에 내 부모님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었으면 그게 각인돼서 똑같이 운동을 해서 이게 건강기공이었던 거든 건강에 대한 불만이 없었을 거예요. 그게 각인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우리 몰랐기 때문에 두 가지. 기존 현대의학을 거부를 하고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제 저도 온 거긴 하지만 그 중심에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내가 주인이다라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고, 그리고 만만하게 봐? 나 다 해낼 수 있는 딱 그 눈빛이에요.
다들 그렇게 저보면 얘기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마음은 그런데 각인을 못해요. 그거예요.
그렇죠.
1살에서 7살까지 그 각인은 쉽게 7살까지 무의식 속에 있었던 나를 건강을 망치는, 나 자꾸 운동하려고 하면 핑계거리가 나올 거예요, 나중에.
그렇죠.
네.
뭔지 알아요.
그걸 깨내는 거예요. 그리고 핑계거리가 나와서 정말 하기 싫을 때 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말았는데 앞에 이거 쓰고 읽는 거 이건 하시되 하지 말 때 다 하는 게 아니라 5분에서 7분, 정 안 되겠으면 3분, 회충공만이라도.
네.
그렇게 해서 난 오늘도 성공했어. 내가 몸이 이렇게 내 정신이 거부하지만 저는 그걸 do not think라고 하는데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꾸 생각이 들어와요. 하지 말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3분 동안 이건 했어. 아니면 5분에서 7분 동안 안신공 1종은 했어. 그럼 난 오늘도 성공했어. 아침에. 승리의 마음을 가지고 하루 종일 임하는 거예요. 다 한 건 아니지만 내가 패배한 게 아니에요. 그때 나 오늘 패배했어. 아니 나는 이것밖에 안 했는데 이게 아니고 그 외치고 3분 요걸 3분이든 7분이든 그걸 하고 난 그걸로 승리감을 가지라고요. 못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승리하면 결국엔 습관이 되고 그 깨져요.
예.
제가 지금 쓰잘데기 없는 얘기 한 것 같은 눈빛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예.
저는 다 공감이 가고 선생님 하신 말씀 제가 이미 지금 경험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전 같으면은 저 사실 저도 loser였어요.
예. 예, 예.
한때는 분노가 많고 막 복수심도 가득했지만 지금 제가 소중하니까 그럴 이유가 없고 그리고 친한 형제들이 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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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예전 같으면 원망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이미 한 번 했고 피곤하다?
예, 예, 예.
선생님 말씀대로 그거죠. 단 내가 해충 15분만큼 꼭 하고 잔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고립되는 걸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 예.
혼자. 저도 어떤 뭐 이렇게 제대로 하려고 할 땐 연락 다 끊어요. 그 1년이 걸릴 때도 있고 3년이 걸릴 때도 있고 그런데 완전 그런 시간이 나를 완성, 내 그 각인을 없애주고 나를 완성시켜요. 그게 그리고 정말 돌아와요. 그렇게 혼자 있는 동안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습관이 잡히고 나잖아요. 그 심상이 잡히잖아요. 올라와요.
네.
능력이
그렇더라고요. 예.
됐습니다.